아, 참. 오늘은 의정부 우리 현장에 왔습니다. 의정부에는 의순공주 대제라는 문화 행사가 있습니다. 우리 전통문화 가운데서 아주 오래된 예술 양식인데요. 오늘 의순공주 대제 장영순 만신이 예술 무대에 올린다고 합니다. 아, 특별히 향토 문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해서 뛰어난 아주 빼어난 그 눈대목이 되는 그러한 대목만을 따로 빼서 무대에 올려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현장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시작.
덩덩 덩덩 덩기덩덩 은자모래 숨은 전략 내 먹고 남게 도와주고 쓰고 남게 도와주고 부자되고 장자되게 내가 받들어서 도와주시면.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에 이거 준비하시느라고 참 애 많이 쓰셨죠? 이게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셨어요?
네네. 이제 회원들하고 또 이제 보존회에 이제 같이 또 참여해서 하는 이렇게 단원이라고 해야죠. 또 같은 제자님들하고 해서 같이 이제 연습을 이제 하는 거죠. 연습을 주로 많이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같이 가는 거죠.
이번에 요 90분짜리로 딱 압축해서 연출했는데 연출하는 건 어떤 방식으로 하셨어요?
네. 이제 이걸 많이 줄였어요. 줄여서 이제 공연화식으로 해서 더 알리고 싶고 또 우리나라에도 알리고 싶고 또 외국에 이제 관광객들을 상대로 해서 좀 알리고 싶어가지고선 줄이고 줄여서 좀 간단하게 문서도 좀 간단하게 또 행위도 간단하게 그렇게 해가지고서 지금 연출을 한 거예요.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죠?
네. <laughs> 아니 우리 회원님들 지금 열심히들 잘하고 계시고 또 그 열정하고 노고가 진짜 높이 치할 만큼 열심히 하시거든요. 그 마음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선생님 잘 따라주시니까 <laughs> 예, 그게 또 감사하고. 오늘 공연 좀 모르겠어요. 준비하시는 동안 고생도 많으셨지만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의순공주 대제 보존회 화이팅!
한사는 여덟이라, 팔사는 여섯이라, 칠곡치명산재불제대 선덩굴 마누라 후덩굴 마누라 송악은 상대시다.
네, 이게 상산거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상산거리는 말 그대로 산신, 부군, 도당 모든 신들을 불러들이는 것이죠. 이러한 신들을 불러들임으로써 자리를 앉히고 청신한 다음에 그들을 왜 놀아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 상산거리가 진행되는 겁니다. 상산거리 굉장히 중요하죠.
찌는데 아 이렇게 그저 각성받이 여러분들 오셨으니 아 우리 신장님이 그럼 아 우한 있는 가정들 내 다 걷어주고
이 천보산 도당거리인데요. 천보산은 의순공주가 봉안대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산의 아버지 금린군도 누워 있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천보산 도당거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도당거리에서는 부군, 도당, 신장, 대감 등을 차례로 놉니다.
사철령우백호 아니시려 영백호 노린줄기 팔도는 명산 남신령 여신령님 아니신가. 천보산에 산신님 아니시려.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
어저
조신 것만큼 생겨를 주고 조신 것만큼 도와주마.
고향 사는 시머니요 영리별 어사 오나 청소가
우리가 이제 넋도량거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넋도량거리는 세남 12거리를 말합니다. 이제 앞에 안땅 사경 12거리를 한 다음에 이 12거리를 하는데, 이곳은 풀이, 시향풀이라든가 오구 대향풀이라든가 나중에 군웅 시향 군웅풀이라든가 하는 풀이들 있죠. 그리고 이분들의 놀아들이는 풀어서 저 세상으로 천도시키는 이러한 두 가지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살다 아가 한마는 어서 공주여 한다 한다 나는.
무속TV에서 현장을 찾아 보내드리는 이러한 우리 한국 굿 예술 공연, 우리가 앞으로 이런 의미 있는 공연들을 계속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 대단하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우리 의순공주 대제의 그 여러 굿거리 중에서 연출해서 아주 재미있는 대목, 우리가 눈대목이라는 그것만 보여드렸는데요. 아주 참 아름답고 복색도 음악도 여러 가지가 참 재미있었습니다. 또 시민들도 아주 호응이 좋았고요. 자, 이제 이런 좋은 프로를 계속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